작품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1동작 오른발부터 시작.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sailor step, behind, side, side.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behind, side, 크로스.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이 동작 왼발 side rock, 왼쪽 4분의 1 턴 recover 9시, 오른발 walk, 왼발 walk. Paddle 2분의 1 턴인데요. 8분의 1씩 4번 나눠서 돕니다. Paddle 2분의 1 턴 들어가겠습니다. Half turn으로. 자, 8분의 1턴 paddle 한 번, 다시 8분의 1턴 paddle 6시, 8분의 1턴 paddle 4시 반, 8분의 1턴 paddle 3시. 카운트 1, 2, 3, 4, 5, 6, 7, 8. 3동작 오른발 step forward, 왼발 킥, 왼발 coaster step. 한 번 더 스텝, 왼발 킥, 왼발 coaster step. 카운트 1, 2, 3, and 4, 5, 6, 7, and 8. 4동작 오른발로 jazz box forward, 오른발 크로스, 왼발 back, side forward, step forward, heel bounce, 4분의 1턴, heel bounce, 12시. 다시 왼쪽 4분의 1턴 heel bounce, 9시, 오른발 뒤로 flick합니다. 4동작 카운트 1, 2, 3, 4, 5, 6, 7, 8. Full count 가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Twirl, 9시 방향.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3 wall, 세 번째 wall 이 동작 이후에 restart 있습니다. 준비. 3 wall 6시 방향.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9시 방향에서 restart. 그럼 4 가죠. 갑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6, 7, 8. 이 작품에는요, 태그 있습니다. 태그 40 카운트, 40 카운트 있어요. 태그 카운트 9시 방향에서 9 wall 이후입니다. 9시 방향, 9 wall, 9시 방향. 9시 방향에서 12 카운트, 이 동작의 4 카운트 이후에 태그 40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이 동작 1, 2, 3, 4까지 하고요. 그 다음 call 하면서 stomp 갑니다. 자유로 하시면 돼요. 5, 6, 7, 8. 자, 이거부터 태그입니다. 1, 2, 3, 4. 자, 자유롭게 가요. 자유롭게 32 카운트 돌아갑니다. 1, 2, 3. 회원들하고 즐겁게 부부교비 즐겁게 하시면 돼요. 다른 분들하고 즐겁게 신나게 즐기면서 부부교비하고 마음대로 부비부비 해도 돼요. 저는 작품에 5 and 6 and 7 and 8 and 다시 call 할 때 stomp 했습니다. 1, 2, 3, 4. 자, 태그는 즐겁게 회원들과 함께 즐기시면 돼요. 여러분 즐거운 댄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